안녕하세요. 대전스포츠과학센터 트레이너 김범준.
김성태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하이드로베스트, 즉 워터 백 조끼를 활용한 밸런스 트레이닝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첫 번째 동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하이드로베스트 런지입니다. 하이드로베스트 런지는 먼저 하이드로베스트를 내 몸에 타이트하게 맞춰서 입은 후에 한쪽 발을 앞쪽, 앞굽이 자세가 될 정도로 앞쪽으로 먼저 다리를 빼주신 후에 무릎이 앞쪽으로 나가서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수직으로 바닥으로 내려가도록 런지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무릎은 각도를 90도 정도로 맞춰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이렇게 내려갔을 때 물이 좌우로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준 후에 다시 제 앞굽이 자세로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반복해서 내려갔다. 이 동작을 반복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무릎의 가동 범위가 너무 많이 나오도록 앞쪽으로 내려갈 경우 무릎에 통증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수직으로 무릎 무게중심이 밑으로 내려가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바로 시범 한번 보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네, 그럼 두 번째 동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front lunge and knee up이라는 동작입니다. 첫 번째 동작과 마찬가지로 런지를 하되 먼저 제자리에서 준비하도록 합니다. 그 후에 런지를 앞으로 나가면서 바로 한 발 내디디면서 바로 런지 동작이 들어간 후 다시 일어나면서 제자리로 돌아오고 바로 무릎을 골반 높이까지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다리를 들었을 때 물의 흐름이 좌우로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먼저 준비 자세에 있을 때 물이 처음부터 흔들리지 않도록 하고 그 후에 앞발 한 발 앞으로 내밀고 런지 동작 한 후에 돌아올 때 바로 knee up을 연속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범 한번 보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네, 그럼 세 번째 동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 하이드로베스트 reverse lunge and knee up이라는 동작입니다. 첫 번째 동작과 두 번째 동작, 런지는 동일하지만 리버스, 바로 앞으로 런지라는 것이 아니라 다리가 뒤로 간 후에 다시 앞으로 다리를 드는 동작입니다. 먼저 서 있는 자세에서 원하는 발을, 운동하고자 하는 발을 뒤쪽으로 한 발 크게 뻗어준 후에 런지 동작 내려가고 다시 올라오면서 갔던 발을 다시 무릎을 위로 들어주면 되는 동작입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물이 좌우로 흔들리지 않도록 코어와 다리의 힘을 정확하게 주시고 발목의 밸런스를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바로 시범 한번 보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네, 지금까지 하이드로베스트를 활용한 밸런스 트레이닝 영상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